극심한 경기침체 이후 일시 호전되는 듯했던 각종 경제지표가 다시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제에 대한 국민들의 비관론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제전문방송 CNBC는 지난 10일에서 13일 전국의 성인 남녀 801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내년 경기가 개선될 것이라는 응답이 37%를 차지해 지난해 12월 조사 때보다 5%포인트 낮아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반대로 내년엔 경기가 악화될 것이라는 응답의 비율은 26%로 1%포인트 높아졌고 변동이 없을 것이라는 응답은 35%로 6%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또 앞으로 1년간 주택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응답은 19%로 지난해 12월보다 1%포인트 낮아진 반면 하락할 것이라는 대답은 21%로 1%포인트 높아졌습니다. 한편 오바마 대통령의 경제정책에 대한 지지도는 45%에 그치면서 지난해 2월에 56%, 10월에 47%보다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추세를 보였습니다.